기계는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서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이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의 국내에 굉장히 많이 판매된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2008년도 제품이니까 2018년도, 15년 정도 된 거네요. 14년 이렇게 된 기계입니다. 이제 많은 사용감으로 이 기계는 이제 공방이나 학원이나 이런 데 많이 판매가 됐어요. 이게 잔고장이 없었거든요. 이거 판매할 때 이 기계를 따라올 만한 그 대타의 기계가 없었습니다. 국내에. 고장이 없으니까 이제 공방이나 학원에서 이 기계를 이제 그 납품을 받아가지고 이제 수강생들을 가리키고 했었죠. 잔고장이 없으면 기계는 가장 좋은 기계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이 기계는 이제 그 고장의 원인은 많은 사용감, 엄청난 사용감이 됐었어요. 예. 많은 사용감으로 cam follow라고 releasing이라고 하지, 이 내부의 기어 박스 부분이 이탈이 된 거예요. 조금 이제 틀어진 겁니다. 이제 부서지거나 이런 게 아니고 틀어져서, 자, 그건 이제 수리를 마쳤어요. 그 다음에 폴리를 이렇게 당기면은 일본 자노메 미싱에 이제 1921년에 일본 자노메 재봉틀이 생산됐으니까 최초로 이게 100년이 넘은 회사죠. 이 회사의 제품의 특징은 자노메 마크만 달려있으면 지금도 60년, 70년 전의 기계를 수리를 할 수 있다는 이런 아주 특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고집이 셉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북실을 감게 돼 있고, 그렇죠. 이제 실을 감았으면은 요건 이제 반달촉이라 그러는데 반달촉을 일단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스크래치가 있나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많은 사용감으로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제가 요거를 설명드리는 게 좋겠네요. 부드러운 사포, 요걸 빼빠라 그러죠. 한국에서. 그렇죠. 빼빠로다가 요 흠 있는 부분을 살살 문질러 줘 가지고 실이 걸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오랜 세월을 썼는데도 많은 작업을 했던 기계인데 큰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예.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 요거는 이제 북지 커버라는, 오른쪽 왼쪽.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못이 보이면 안 됩니다. 여기 핀을 덮어줘야만 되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 요걸 북토리라 그러죠. 북토리. 요거는 북집. 요걸 북토리라 합니다. 영어로는 지금은 재봉틀이 다 국내 제품이 없으니까 영어로 아시는 것도 좋아요. 여기는 bobbin case, 요거는 보빈이라 그러죠. 이렇게 해서 빠져나오는 걸 보시고 끼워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수리 끝내면은 꼭 실을 꺼내서 끼워서 보내드리는데, 1번, 2번, 3번 해서 감아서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폴리를 돌렸어요. 안에서 바깥이죠. 제가 요새 이 커버를 조립 안 하고 실을 끼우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내부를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렇죠? 예, 이러면은 이 상태를 아실 수가 있지 않겠어요? 이걸 모두 조립을 해가지고 실을 끼우다 보면 실 끼우는 게 안 보여요. 막 이런 글을 많이 다세요. 예, 제가 올린 영상이 1000개가 이미 넘었는데 초기에는 이 내부가 없이 모두 조립을 해서 박음질을 하다 보니까 이해하기 힘드신 부분이 있다고 이런 이제 구독자님들이 말씀이 계셔가지고 이제는 전체 조립을 가급적이면 하질 않습니다. 요 폴리라 그러죠. 폴리 빼면 도는 거, 폴리를 밀어넣으면 바느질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요 후진이죠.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후진. 자, 전진, 후진. 요거 뭐라 그랬어요? 바느질 땀수라 그랬죠. 바느질 간격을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4번이 가장 넓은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뭐니 해도 예, 지그재그 바느질을 해봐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직선 바느질. 제가 이제 수리하면서 이렇게 습한 원단에 쭉쭉 늘어나는 이런 옷감을 미리 박아봅니다. 이것까지 박혀져야 수리가 됐다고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재봉기를 많이 사용하시는 수선집 이런 데서는 습한 원단에 박음질이 안 되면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게 좀 정밀한 부분인데, 이런 니트 습한 원단에 박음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면천에 박음질을 합니다. 이거 왜냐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요즘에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들 보면 10분에 10분이 다 남자분들이세요. 이 남자분들이 지금 집에서 박음질을, 바느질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잘 옷을 꾸미려고 하는 건지 재봉들을 수리해서 앞으로 먹고 사시려고 연구하는 건지, 우리 구독자님들 하루 종일 통화해 보면 남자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세상에 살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남자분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낮에 통화를 하고 막 웃습니다. 특수 바늘 스티치라 그러죠. 오버록 바느질이라 그러죠. 요 각종 스티치들이, 예.